700만 원 상금이 단순한 상금이 아닐 줄이야. 2019년 중학생 전유진은 포항해변 전국가요제 대상 상금 700만 원을 아버지 치료비로 기부하며 가수가 꿈이지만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진심을 드러냈다. 이후 동덕여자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진학한 지금도 그녀의 선행은 계속된다. 지역 노인복지센터 주말 봉사, 결식 아동 후원, 장학금 기부까지 무대의 화려함 뒤에서 묵묵히 이어온 작은 영웅의 기록이다. 이 모든 이야기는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고 리액션 채널 조회수 10터키리라를 장악했다. 1위는 아버지 치료비 기부 영상 풀 리액션, 2위는 첫 상금 기부 소감 리액션, 3위 복지센터 봉사 브이로그 리뷰, 4위 장학금 전달식 감동 리액션, 5위 팬들이 만든 감사 편지 언박싱 리액션, 6위 비하인드 토크 풀 버전, 7위 미공개 사진 슬라이드 리액션, 8위 첫 대학교 등록금 기부 리액션, 9위 해외 장학기금 지원 영상 리뷰, 10위 자원봉사 단체장 인터뷰 리액션까지 전유진의 선행이 어떻게 팬들의 공감을 불러왔는지 그 생생한 순간들이 리액션 채널 10터키리라에 고스란히 담겨있다. 그녀의 진심이 전하는 울림은 무대 밖에서도 계속되고